2, 1.
Kill ads.
아, 사막 맞고 죽지 마세요, 한글님.
Run out.
앞에 쓰시고.
Group 1 share.
근데 쇼킹.
Kill ads.
여기님 하이요. 언제 오셨지? 사막, 조심.
Watch your step.
동굴 쪽 앞에 쓰는 거.
Group 2 share.
원딜 쇼킹. 뒤로 가는 겁니다, 계속.
Kill ads.
사막 좋은 데서 오는 거.
Watch your step.
아, 안 보여. 자, 또 역삼 쪽 뒤로 가는 거 4번. 뒤쪽 5번 뒤로 가는 거.
Watch your step.
6번 뒤로 가는 거. 잠깐만. 아이, 조졌다. 하필이면 동선이. 쫄부터 마무리 해주세요. 쫄부터.
Welcome back.
쫄부터. 자, 제가 네모에 있을 거고.
Frontal.
졸쟁이님 별에 있다가 네모 오시면 돼요.
Frontal. AOE incoming. Frontal. Frontal.
영만이 윤회.
AOE incoming.
왜 죽었어?
AOE incoming.
그대로 빼면 돼요. 네모랑 별이 조금 밀리긴 했는데 네모
Frontal. Frontal.
별 마무리해주고. 졸쟁이님 준비되면 수행원 한 번만 데리고 와주세요.
2, 1.
선생님들 수행원 같이 무딜로 잘 잡아줘야 돼. 원딜들은 메아리 좀 쳐줘야 되고요. 자, 수기 세 방에서 오는 거. 앞에 쓰는 거. 자, 무적조 쇼킹. 무적조.
Group 1 share.
쫄 좀 막아줘.
Run out.
역삼 쪽. 뒤로 가는 거. 동굴 쪽 뒤로 가는 거.
Watch your step. Knocking back.
쫄부터 마무리.
Frontal.
졸쟁이님 별에 있으면 되고.
Frontal. Frontal.
별에 있다가 네모 가시면 돼요.
Frontal. AOE incoming. AOE incoming. Frontal. AOE incoming. Frontal.
죽진님 전부 블러드 올리고.
Frontal. Frontal.
잠깐만.
3, 2, 1.
Phase 2.
해골보다 더 위로 올라가세요. 쫄 뽑는 사람들. 램드보다 더 위로 올라가라는 소리야.
Run out.
램드보다 올라가고.
Special coming.
넉백. 라피님 올라와야 돼. 평고 있으면 평고 좀 던져줘요. 네. 이러면은 아라즈 저기 뭐냐.